오직 예수 그분만 내.
행복한 정시기도 시간입니다. 오늘도 복음으로 행복한 우리 믿음의 가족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현장 복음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4장 26절부터 27절 말씀 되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걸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는 생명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인생의 모든 답이고 유일한 길입니다. 왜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십니까? 오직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이 하나님 떠나서 죄 가운데 사단의 종노릇 하고 있을 때 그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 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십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사람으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오직 예수 이름만이 우리의 참 구원자가 되십니다. 왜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영원한 해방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8장 2절 그리스도 안에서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법적으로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영원히 해방과 참된 자유를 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되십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주인으로 영접할 때 보혜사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걸 가르치시고 너희에게 말한 모든 걸 생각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참 생명이기 때문에 보혜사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의지할 때 모든 지혜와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왜 예수만이 생명입니까? 인간의 모든 노력은 한계가 있습니다. 인간의 열심은 한계가 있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열심히 노력하다가 좌절되는 날이 어느 순간에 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참 안식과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오늘도 참 소망, 참 목표, 참된 힘, 참 승리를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14장 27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은 생명이 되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십니다. 참된 목표입니다. 그리고 참된 희망입니다. 참된 모든 힘입니다. 영원한 평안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참 생명 되신 이 복음으로 충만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만이 참 생명인 줄 믿습니다. 유일한 길이요 유일한 해방이요 보혜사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또 우리에게 참 안식과 평안과 힘을 주실 수 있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생명으로 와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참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24시 늘 기도 속에서 힘을 얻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게 하옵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의 말씀으로 충만한 날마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구원의 길 영접 기도. 원래 인간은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 떠나 죄를 짓고 사단의 종노릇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 떠난 순간 인간에게 영적인 문제, 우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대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 만나는 길로 오셨습니다. 원죄에서 우리를 해방과 자유를 주셨습니다. 마귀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하나님이란 증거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눈에 안 보이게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이 시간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자녀된 것 감사드립니다. 평생 복음 전하는 자로 살게 하옵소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